진하는 K-팝 한류 열풍의 중심,
전 세계인과 함께하는
생방송 뮤직뱅크.
안녕하세요.
꾸
짱귀여운 체리토끼 원영은행장.
얼음왕자 백구 성훈 은행장입니다.
성훈 씨, 5월을 무슨 달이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네. 가정의 달이요. 왜냐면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가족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기념일이 아주 많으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뮤직뱅크가 가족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무대들로 준비했으니까요. 모두
본방사수 부탁드려요. 그럼 저희는 오늘의 라인업 빨리 소개해볼까요?
네, 먼저 데뷔 후 첫 정규 앨범 임영웅 씨와 9개월 만에 돌아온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물론
정세운 씨, T1419 사이퍼가 컴백 무대를 준비하고 있고요.
채널 르세라핌 베리베리 우즈의 무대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얼음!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그럼 저희는 5월 둘째 주 K차트 1위 후보를 확인해볼까요? 함께 보시죠.
5월 둘째 주 K차트 1위 후보입니다. 임영웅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르세라핌의 Fearless. 과연 이번 주 K차트 1위는?